안녕하세요. 먼저 갑돌이표 김치 볶음밥 재료를 알려드릴게요. 대파 한 개, 양파 사분의 일 쪽, 김치 적당한 양, 간장 반 스푼, 설탕 삼분의 일 스푼, 참깨 조금, 참기름 조금, 식용유, 밥 한 공기, 계란 한 개, 후추가루 조금. 이제 레서피를 보여드릴게요. 맛있게 요리해서 드시기를 바래요.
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아, 제가 아, 이 비법은 아무한테도 가르쳐주고 싶지 않았는데 정말 맛있게 김치 볶음밥을 하는 방법을 여러분한테 에, 말씀을 드리고 제가 실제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께서는 에, 제가 하라는 대로만 따르면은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예, 김치 볶음밥을 잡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설명을 잠깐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clears throat> 제가 프라이팬에다가 어, 이 파를 썰어 가지고 이, 이 식용유와 같이 달달달달 볶아 가지고 파기름을 만들 겁니다. 그래서 파기름을 만든 다음에 그 위에다가 이제 김치를, 예, 김치를 적당히 썰어서 넣고, 그 다음에 그걸 볶습니다. 볶으면서 이 양파, 양파를 너무 많이 집어넣으면 안 됩니다. 양파를 에, 요 정도만 집어넣어 가지고 요, 어, 파와 양파, 김치를 이렇게 볶습니다. 예, 볶을 때에 이제 여러분들, 에, 이게 설탕인데 설탕을 한 반 스푼 정도만 집어넣겠습니다. 많이 집어넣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에, 볶을 때에, 에, 한참 볶다 보면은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에, 이제 그 완성이 되면은 간장을, 기꾸만 간장을 조금만 집어넣을 거예요. 예, 맛과 또 풍미를 더해줍니다. 그래서 그것이 이제 되면은 이제 드디어 이제 밥을 집어넣습니다. 밥을 집어넣고 이제 볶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한 이, 삼 분 정도 적당히 볶은 다음에 그 위에다가, 에, 이 깨소금을 좀 집어넣고요. 그 다음에 이 참기름을 살짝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알다시피 이제 프라이, 저 계란을 집어넣어야 되는데 계란을, 에, 저어가지고 약간의 그 소금과 이 후추를 집어넣어 가지고 준비를 한 다음에 덮어서 먹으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자, 그래서 이제 한번 요리를 해보겠는데, 에, 제가, 에, 저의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양파부터, 양파는 <clears throat> 이렇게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은, 어, 일, 일, 일정한 그 짧게 mince 할 거니까 이렇게 썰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다시 한번 좀 잘게 이렇게 해서 썰어 주시면 됩니다. 자, 이 정도면 뭐 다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양파는 이제 준비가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파. 파도 역시 똑같이 이제 썰면 되겠어요. 좀 얇게 썰면 좋습니다. 왜냐면 이걸로, 어, 파 기름을 만들 거니까. 원래는 이제 대파, 대파로 해야 되는데 대파가 없으니까 뭐 이 파도, 어, 괜찮을 거로 생각이 듭니다. 자, 이 정도로 이제 준비를 하시면 이제 일 차 준비는 끝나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 김치를, 김치를 한번 썰어 보겠습니다. 김치도 적당하게 먹을 만큼만, 음, 하시면 되겠어요. 이 김치가 원래, 에, 그렇게, 음, 긴 김치가 원래가 아니었기 때문에 적당히 썰어보겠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제 밥을 볶은 다음에, 에, 기호에 맞춰서 이제 김치 국물을 조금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여기다가 아예 집어넣겠습니다. 컨테이너에다가. 자, 이 정도면 이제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식용유를 적당히 두르시고요. 네, 거기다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파를 집어넣고서 이제 파, 파기름을 이제 제가 만들 겁니다. 자, 여기서 이제 파기름을 이렇게, 에, 강불에 불을 좀 강하게 하셔가지고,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은 이게 이제 사실은 대파를 가지고 어, 얇게 슬라이스 해야 되는데 제가 이제 대파가 없기 때문에 일단은, 어, 레귤러 파로 하는데, 그 대신에 좀 오랫동안 조금 불을 강하게 해서 끓이셔야 됩니다.
오케이, 거의 다 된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말씀드린 이제 김치를 예, 집어넣겠습니다. 예, 저으면서 계속 김치를 볶습니다. 자, 여기서 제가 말씀드린 설탕을 한 삼분의 일 스푼 정도. 그러면 이제 이게 무슨 작용을 하냐면은 김치의 신맛을, 에, 뭐 신맛 좋아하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김치의 신맛을 잡아줘요. 자, 그 다음에 말씀드린 대로 이, 어, 양파를 너무 많이 집어넣지 마시고 적당히 집어넣으셔가지고 다시 이제 계속 볶아줍니다. 이제 불을 약간 줄이셔가지고 어느 정도 되면은 불을 줄여가지고 볶습니다. 이제 어떤 김치는, 어, 굉장히 빨간 그런 간이 잘 든 김치가 있고, 어떤 김치는 약간 좀, 어, 싱거운 김치가 있는데, 여러분들 기호에 따라 가지고, 어, 여기다가 이제 고춧가루를 넣기도 하는데, 어, 저는 고춧가루를 안 넣고 그냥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원래는 여기다가 이제, 에, 프라이팬을 덮어 가지고 약간 그 중약불로 해가지고 조금 해야 되는데, 저는 이제 그냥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어느 정도 되면은 여기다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에, 이 기꼬만 간장을, 기꼬만 간장을 조금만, 그리고 저거와 같이 섞어줍니다. 그러면 맛이 좀 굉장히 달라집니다. 자, 어느 정도 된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밥을 여기다가 집어넣고, 김치가 어떤 분들은 약간 그 타듯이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것도 굉장히 맛있거든요. 여러분들은 이제 그거는 여러분들 식성에 따라서 하시면 되는 거고, 저는 불을 조금 줄이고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불을 이제 끄고요. 이제 거의 다 됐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어, 이 깨소금을 조금 뿌리고요. 그 다음에 참기름을 한 두 방울 정도, 두세 방울 정도 이렇게 넣고서 마지막으로 볶으면은 맛있는 비빔밥, 아니 비빔밥이 아니죠. 에, 볶음밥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계란 후라이를 하겠습니다. 이것은 담겠습니다. 따로 여기다가 자, 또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마지막 단계인데요. 계란을 풀어서 잘 풀으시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후춧가루를 조금 집어넣으시고, 그래가지고 식용유를 약간 두르시고 이제 달궈지면은 네, 적당히 이제 익으면은, 어떤 분들은 너무 이렇게 overcook 되는 걸 좋아하지 않으시니까 그런 분들은 이 정도만 하면 되겠어요. 저도 별로 이렇게 overcook 안, 안 되는 걸 좋아하니까 여기 이제 만들어 놓은 그 김치 볶음밥이 있습니다. 여기다가 이제 어느 정도 됐으면은 여기다가 이제 이제 얹으시면은 이제 요리가 끝났습니다. 자, 이제 음식이 완성됐습니다. 예, 한번 먹어보겠는데요. 여기다 케첩을 여러분들 기호에 따라서 이렇게 두르면은 에, 더 맛있습니다. 자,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얼마나 맛있는지 <laughs> 맛없는지. 음, 환상적입니다. 환상적. 음, 너무 맛있어요. 음. 자, 여러분도 한번 제가 레시피를 가르쳐 드렸으니까 한번 해서 맛있게 잡수시기 바랍니다. 어, 너무 맛있어요. 자, 좀.